지금 망망대해 바다 위에선 한 달간 통발어선에 몸을 맡긴 이들이 있다.
우리나라에서 양식도 안 되고.
사 미터가 넘는 거친 파도 속에서 붕장어를 걷어올리기 위한 선원들의 힘겨운 싸움이 이어지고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바다에서 결국 피항을 결정한 복림호. 복림호는 무사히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 출항 사 일째, 복림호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추자도항으로 피항을 결정했다. 하지만 피항하는 데만도 약 두 시간여를 되돌아가야 한다. 특히 야간 운항 중에 거친 풍랑은 잠깐의 방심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 긴장을 늦출 수 없다. 피항하는 동안에는 모든 조업이 중단되기 때문에 선원들은 잠시 휴식을 갖는다. 특히 제때 식사 시간을 챙기지 못하는 선원들에게 잠시의 조업 중단은 간식 시간이기도 하다.
말하고 커피도 안 하고 탔다.
선원들은 휴식보다 하루속히 풍랑주의보가 걷히길 원한다.
떨어지면 계속 조업 못 하는 거예요?
예, 바람이 많이 불면은 계속 작업을 못 해.
위험했어. 위험해요.
우리, 우리 안전이 제일이라요. 안전이 제일이고 바람이 불면은 선원들 뭐 어제 다칠, 다칠까봐 걱정하는 마음에 막 안전조업을 위해서 작업을 안 해버려요.
파도 많이 칠 때 작업하면 무섭지 않으세요?
무섭죠. 무섭을 해야지. 아, 복용을 하는 그 배 기관장은 그 배에 한 오래 다니고 참 사람 참 착실한 사람이었는데 일하다가 파도가 큰 파도가 배에 배를 덮쳐가지고 막 물에 떠내려가 버리고 시체도 못 찾았어요. 어. 그런 사고도 있어요. 작업하다 보면은.
혼자 괜찮은 마누라 만나고 살아갈라.
한 달 이상 바다에서 조업하는 선원들에게 바다는 때론 생명을 위협하는 곳이기도 하다.
그런 사람들은 뭐 그리 되리라고 못 생각을 해요. 좀 아깝지 뭐.
피항 항로로 이동하는 동안 선장은 더욱더 예민해져 있다. 잠시도 바다에서 눈을 떼지 못한다.
야간 항해가 제일 힘들지. 예, 시야가 많이 가리니까. 예, 앞에 뭐 배가 나타난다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낮보다는 판단력이 떨어지니까 야간 항해가 제일 위험하고 제일 힘든 부분이지. 야간에 바람 불고 할 때가. 앞에 장애물이 하나 있네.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어선이 나타났다. 선장은 재빨리 불빛으로 상대 선박의 복림호의 위치를 알린다.
배들하고 충돌 위험도 있겠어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도 뭐 선장들이 그 잠을 안 자고 항해를 하니까 저는 잘, 잘 찾아내요.
음,
저는 배들을.
네.
고배를 넘긴 팔공삼 복림호는 두 시간 만에 피항지인 추자항에 도착했다. 추자항엔 이미 많은 배들이 피항으로 온 상태였다. 구공삼 호 역시 무사히 항에 도착했다. 바다는 잠잠해졌지만 바람은 여전히 세차다. 갑판장이 정박하기 알맞은 곳에 닻을 내렸다.
항해하다가 바람이 불어서 정박하는 거예요.
피항을 하게 되면 체류 비용 증가로 손해를 보는데도 선장은 조급하기보다 오히려 여유롭다.
화면에 나오는 항상 그 바다 오면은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해야 되지. 그래 안 하면은 사고가 발생하니까. 기상 안 좋을 때는 좀 쉬다가 또 기상이 또 좀 회복되면은 또 조업을 하고 항상 그래요.
바다에선 이렇게 욕심을 버리는 것이 최선의 길이다. 다음 날, 언제 그랬냐는 듯 바다와 하늘이 더없이 청명해졌다. 하지만 밤사이 장비에 문제가 생겼다. 급히 수리에 나선 기관장.
주기관 회전 케이블인데 케이블이 터져버렸어요. 어... 오래되면은, 오래되면은 터지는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람이 또 하긴 나지. 어, 거기 새벽녘에는 날이 좀 상당히 보랐더라고. 그러더만 또 날이 좀 안 좋아지네.
출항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조업 중인 배들과 교신하는 선장.
그래도 뭐 두세 시간, 네 시나 다섯 시나 되면 나와보면 되지. 지금 바다에 정박하고 있는 배는 지금 기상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오후에는 한번 투망해 볼 거라 하니까 우리도 한번 나가봐야지.
선장의 지시에 따라 선원들은 출항을 준비한다. 닻을 올리고 구공삼호와 함께 출항에 나선 팔공삼호. 이번엔 만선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 한껏 기대에 부푼 복림호가 바다를 가르며 전진한다. 전날 조업했던 장소를 다시 찾아 나서보는 복림호.
서쪽으로, 서쪽으로 한 이십 마일 이동.
목적지를 향해 두 시간여를 또다시 운항해야 한다. 갑판에선 선원들이 미끼를 준비하는 작업이 한창이다. 붕장어가 가장 좋아하는 먹잇감은 바로 오징어.
오징어를 갖다가 이 값을 있어가지고
개당 팔백 원에서 천 원 사이인 오징어는 값비싼 고급 미끼다.
장어가, 장어가 이 오징어를 좋아하니까 장어를 잡기 위해서 이값으로 이제 오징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 밑에 들어가면은 좀 통발 안에서 좀 이값 냄새가 오래 가기 때문에, 오래 가기 때문에 이제 저 우리가 처음 투망할 때에 투망하는 쪽에 시간이 좀 오래 경과되겠다 싶은 그 자리에만 투망할 때만 이제 한 삼천 개 거리 이어주고 그 나머지에는 이제 그 멸치로 사용을 해가지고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붕장어 잡이는 미끼로 사용되는 비용만 수백만 원이 넘기에 하루 어획량을 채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한 달간 장기 조업하는 이유 역시 어획량 감소와 삼천만 원이 넘는 값비싼 경비 충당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어느덧 해가 저물기 시작했다. 오후에 시작된 투망 작업은 앞으로도 여섯 시간 이상 이어질 것이다. 출항 육 일째. 밤사이 투망했던 통발을 걷어올리는 작업이 한창이다. 한켠에선 선원 한 명이 칼을 간다. 그 이유는 양망 작업 시 달려 올라오는 폐그물을 끊기 위해서다. 엄청난 크기의 폐그물이다. 때론 이런 폐그물들이 투망한 어장을 끊어놓기도 한다.
뭐가 자꾸 걸리는 거예요? 어, 그 건물 유자망들이 저 건물을 버려가지고 어장이 다 붙어 올라. 그물이요? 야.
통발을 걷어올리기가 무섭게 또다시 폐그물들이 걸려 올라왔다. 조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올라오는 폐그물들. 함부로 버린 폐그물들은 어장뿐 아니라 우리의 청정수역을 훼손시키고 있는 주범들이다. 그런데 뭔가 또 다른 문제가 생긴 듯하다.
아이, 지금 물 밑에 장애물이 걸려가지고 어장이 지금 안 올라오는 상태예요.
실타래처럼 엉킨 폐그물이 어장을 올라오지 못하게 한 것이다. 벌써 몇 시간째 봉림호는 폐그물만 건져내고 있다. 그런데 우려했던 일이 발생하고 말았다. 어장이 끊기고 만 것.
어장이 장애물이 걸려가지고 터져버리네.
끊긴 어장은 다시 찾아야만 한다.
요리 땡겨오다가 요 노란 마크가 터져버린 요 지점인데 네. 그 서쪽으로 나가지고 우리 어장 있는 쪽에서 여기 꺾고 내려오니까 걸리지. 우리 어장이.
하지만 플로터의 위치만으로 잃어버린 어장을 찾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아, 선장이 이제 지시를 하면은 그, 저, 저 위성 구렁타에 그, 저, 저 어장 놓은 코스를 보고 그걸 걸려고 이제 지시를 하면 돼요.
선장의 지시에 따라 예상되는 지점에 재빨리 닻을 내리는데 로프와 닻을 이용해 어장을 찾는다.
어장이 끊어졌다 아닙니까? 그, 끌어올리려고.
바닷속에서 끊긴 어장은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기에 이때에도 선장의 경험과 노하우가 중요하다.
아우 잘한다. 가마라 가마.
과연 끊어진 어장을 찾을 수 있을까? 닻을 올리자 잃어버린 어장이 함께 걸려 올라왔다. 선장의 예상이 적중한 것이다.
그게 기술이지. 그게 기술. 어장 찾는 그게 기술이지.
끊어진 어장은 바다 깊숙이 들어있기 때문에 선원들이 모두 힘을 합해 끌어올려야만 한다.
예, 끌어올리십니다.
이렇게 하루에 건져올린 폐그물들의 양은 수십 킬로그램이 넘는다.
아, 이거야. 이렇게 묶어가지고, 저, 뒤에 가서 버릴 때도 있고.
출항 일주일째. 그동안 조업 결과가 좋지 못했던 복림호가 오랜만에 많은 양의 붕장어 수확에 나섰다. 통발마다 삼 년 이상 된 붕장어들이 축하라도 하듯 힘찬 꼬리짓을 한다. 그런데 선원들이 어렵게 잡은 장어들을 바다로 던지고 있다.
삼십오 센티미터 밑에는 딱 살라준다고요.
아, 살려줘요? 왜 살려줘요?
그거는 저기 저 살라줘야 캐가지고 저 어종을 저 보호하기 때문에.
눈앞의 이익보다 먼 미래를 내다보는 건 역시 바다 선원의 지혜다.
기나긴 양망 작업이 끝이 났다. 선원들은 다음 토망 작업을 위해 작업복과 배를 깨끗이 청소해둔다. 힘겨운 과정을 거쳐서일까. 이번 조업에선 만족할 만한 양의 붕장어들이 잡혔다. 물칸 가득 붕장어들이 채워졌다.
오늘 몇 마리 된 것 같아?
붕장어들이 은빛 몸매를 뽐내며 그물 한가득 춤을 추고 있다. 다음 조업을 위해 잡힌 붕장어들은 다른 물칸으로 이동된다. 국내산 붕장어는 고단백질의 육질이 맛있어 특히 일본에서 인기가 좋다.
많이 들 때는 이 두 칸, 한 손에 고기 두 칸 다 차요.
붕장어는 다른 어종과 달리 냉동이 아닌 활어 상태로 보관해 항구로 가져가야만 한다. 그래서 물칸의 수온은 십 도를 항상 유지해야만 한다.
죽으면은 가격이 없으니까 오로지 우리는 뭐 하루로 해가지고 살리가지고 육지로 운반을 해야 이 돈이 되니까 고기를 다 살리가지고 들어가고 있어요.
물칸에 이동된 붕장어는 이 차 선별 작업을 거치는데 심해에 사는 붕장어가 때로는 수압차를 이기지 못하거나 먹이를 많이 먹어 물칸에서 자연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죽은 붕장어들은 배에서 따로 쓰여진다.
반찬, 반찬,
반찬해 먹어요?
반찬해요.
그리고 죽은 붕장어들을 반드시 제때 골라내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
같이 넣어놓으면은 산 놈도 잘 안 살고 죽은 건 썩어버리거든.
죽은 장어들은 내장을 제거한 후 깨끗이 다듬는다. 깨끗이 씻어낸 붕장어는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말려두는데 이렇게 손질한 붕장어는 선원들에겐 저녁 반찬으로 매일 식탁에 오른다.
사랑해.
이날 저녁 역시 붕장어 튀김 요리가 선보여졌다. 기름에 바삭바삭 튀겨지는 소리가 먹음직스럽기만 하다.
이거 양념 통닭보다 더 맛있다 공개나. <laughs> 치킨보다. 이거 맛있어. 장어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대가리라 머리, 머리.
머리.
어느새 해가 또 저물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바다는 고단함 속에 강한 성취감을 주는 것이다. 일한 만큼 거둔다는 인생의 진리를 선원들은 매일 바다에서 배우고 있기 때문이다. 출항 구 일째. 여전히 선원들은 폐그물과 전쟁을 벌이고 있다. 그런데 정종호 선원의 얼굴이 심상치 않다. 지난 조업 중에 독감에 걸렸지만 제대로 쉬지 못했던 탓일까. 그는 몹시 지쳐 보였다.
감기 괜찮아요?
결국 탈진하고 말았다. 하지만 불과 몇 분 뒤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 그는 또다시 작업에 나섰다. 오늘도 역시 밤 열한 시가 넘어서야 저녁 식사 시간이 주어졌다.
선원들이 모두 숙소에 모여 식사를 하는 동안 식사를 담당했던 선원이 식판을 들고 선장실로 향한다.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잠시도 조타실을 비울 수 없는 선장의 식사를 챙겨주기 위해서였다.
그냥 항상 조타실에 뭐 혼자 많이 있으니까 이거 바깥에 다른 배들이 또 우리 배를 접근하는가 하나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아니 항상 뭐 조타실을 비우는 일은 없지 선장은.
삼십 년이 가깝게 반복된 생활이지만 그에게 고독한 바다 생활은 여전히 익숙해지지 않는다.
장 바다 노는 자체가 장 뭐 쓸쓸하고 외롭고 뭐 그렇지. 혼자 먹는 뭐 밥상이 뭐 밥이, 밥이 뭐 맛이 있겠어?
야, 추어탕이네.
거친 파도와 비바람, 그리고 고된 노동을 이겨내고 있는 선원들. 하지만 이들 역시 매일같이 반복되는 바다와의 고독한 싸움을 이겨내기란 쉽지가 않다.
힘든 점은 바람 좀 불고 뭐 그럴 때 좀 힘이 들고, 바다에서 너무 오래 생활하다 보니 그때 좀 힘들고.
잠도 많이 못 자고 하루에 이제 많이 자면은 다섯 시간, 그렇지 않으면은 네 시간.
출항할 때 들어가가지고 뭐 한 달 만에 두 달 만에 육지에 들어가가지고 가족들하고 뭐 한 며칠 있다가 한 이, 삼 일 있다가 바다에 나올라 하면은 그게 제일 힘들어요. 너무 가족들하고 오랜, 오랜 시간을 떨어져 있으니까 항상 애한테 미안고 뭐 애기 엄마한테도 좀 미안고 그렇지 뭐. 뭐 힘이 들어도 가정을 생각하고 항상 할 수 있는 데가 열심히 뭐 최선을 다해서 하는 수밖에 없지요 뭐.
몸무게 백팔 킬로그램. 진짜 형님.
어?
와, 백팔 킬로그램.
백팔 킬로그램.
언냐, 형님.
와, 몸무게가.
야.
와, 언제야? 와, 그리 많이 나간단 말이가.
고향에서 권투 선수로 활동했다는 중국인 선원.
예, 예. 이거, 이거, 이거.
한국인 선배 선원들의 호응에 몸매 자랑까지 해보는데
어, 이거.
이거는 먹고만.
이거. 아. 이거, 이거.
아, 치즈.
이제는 한국인 선원과 허물없이 지내는 사이가 됐다.
이거, 이거. 전부 이게 중국약이네요.
중국에서 가져온 약품까지 챙겨주는데
많이 사왔네. 参谋参谋长内蒙一个，
오랜 바다 생활에서 선원들에게 가족은 동료들이다.
在统一帕，됐나? 어,统一帕。
아프지, 그럼. <laughs> 안 아플 때가 어디. 아, 형님, 안 나섰거든.
붕장어잡이 어선은 한 달간 조업을 하기에 철저한 준비를 하더라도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물품이 생긴다. 함께 조업 중인 구공삼호가 다가와 물품을 건네준다.
아, 두 개 연달아 내면 있잖아.
밧줄로 건네준 것은
옹기는 어디 있어?
추위를 이길 수 있는 전기장판과 구공삼호에서 잡아올린 홍게다.
야, 야.
선물 받은 홍게는 오늘 특별한 요리가 될 것이다. 오랜만에 선원들이 빨래를 한다. 바다에선 무엇보다 물이 귀하기에 열흘 만에 처음 해보는 빨래다. 빨래를 말리는 장소는 건조가 쉬운 기관실을 이용한다. 며칠 뒤 제작진을 육지로 데려다줄 꽃게잡이 운반선이 도착했다. 육지로 나가는 배를 보자 선원들은 만감이 교차한다.
이리 아플 때 진짜 배 타는 게 싫고 고향 생각나고만 마음대로 안 되고 그랬어.
오늘 잘 가라.
복림호는 그렇게 또다시 바다로 향했다. 만선의 꿈을 안고 바다와의 싸움에 나선 붕장어잡이 통발어선 복림호. 그들은 바다뿐 아니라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와 만선의 기쁨을 누릴 것이다.
So I start a revolution from my bed. 'Cause you said the brains I had went to my head. Step outside, summertime's in bloom. Stand up beside the fireplace. Take that look from off your face. You ain't ever gonna burn my heart out.